오늘 여러분들이 아빠 할아버지가 이불을 꺼내놨잖아요. 이불을 꺼내 가지고 지금 빨아서 저 옥상에다 말려놨어요. 그리고 아빠 할아버지가 이제 겨울에 여러분들이 묵은 먼지를 털기 위해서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콤프레셔 먼지를 싹 털어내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창문을 이렇게 이제 딱 닫아놨는데 창문을 이렇게 열어야 돼요. 이렇게 열고 먼지가 싹 날아가게끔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창문을 열고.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도 이제 창문이 이렇게 이제, 응? 딱 열고 여기도 열고 다 열어서 먼지 다 품어내야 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여름에 겨울에 두 번인가 그 정도만 세탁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말르면은 저녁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쉬면 돼. 아침 저녁으로 그래도 춥더라고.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간식을 하나씩 준비를 했어요. 간식을 하나씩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묵고 나가서 저기 저 옥상에서, 아, 옥상에는 안 돼. 이불이 널어져 놔서. 그래서 이걸 하나씩 물고 나가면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먼지 나니까 안 되니까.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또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들도 이제 그 먼지 먹고 그러면 감기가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빠 할아버지도 감기가 걸렸으니까 오늘 주말이고 그래서 엄마 먹고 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옳지. 밖에 나가세요. 그 다음 막내도 갖고 내려가세요. 그 다음 사빵이 갖고 내려가세요. 그 다음 전빵이 갖고 내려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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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라니까? 갖고 내려가라니까? 예. 할아버지 여기 청소를 한다니까. 나가, 나가, 나가. 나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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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옳지, 옳지, 옳지. 나가, 나가, 나가. 옳지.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더 청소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바람이 살랑살랑. 응? 여러분들 방은 다 청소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불이 이제 마르면은, 응? 오늘 저녁에 이제 보송보송하니 잠을 잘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응? 이렇게 먼지를 털어내고 걸레로 닦고, 응? 여러분들은 또 뭡니까? 간식을 다 얻어먹었잖아요. 오, 모자가 날아가 버린다. 할아버지 모자가. 아이고, 너희들이 깜짝 놀래버렸어요. 에헤이, 바람이 세게 부네. 그래도 바람이 불어도 좋잖아요. 시원한 바람이잖아요. 겨울에는 이렇게 바람이 불면은요, 응? 추워서 큰일 나. 예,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꽃샘 추위가 아니고 꽃샘 추위라고 하나? 예, 아무튼 그 봄이 따뜻하다가 약간 또 춥고 그러면 꽃샘 추위라고 그래. 예? 그래서 바람이 부니까, 아이고, 이불이 잘 마르네요. 한 2시간만 있으면 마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가서 저녁 먹고 놀다가, 응? 요즘 우리 오총사들이 얌전해졌어요. 장난도 많이 그렇게 안 치고. 솔방이, 안 그래? 응.
이렇게 해서 조금만 기다려요. 그러면 아빠 할아버지가 좀 마무리를 하고, 또 볼일 보고, 여러분들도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잖아요. 먹고 또 하루하루를, 주말이니까 오늘 기분이 좋죠. 어? 어제보다는 바람이 덜 불어요. 어제는 또 바람이 여기 강화 지역이라 굉장히 세게 불더라고. 바람이 부니까 이렇게 다 뭐야, 꽃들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아, 이렇게 이제 이불 빨래를 해가지고 요 위에, 지붕 위에는 우리 전방이 설방이 공동 전용 거기서 경치를 바라보는 곳이고, 우리 설방이, 응? 우리 또 전방이 곰돌이, 그걸 또 좋아하니까 거기다 깔아줬고, 우리 또 막내는 이렇게 하늘 색깔, 그리고 사방이 엄마 이렇게 똑같이 이걸 또 해놨는데, 또 오래간만에 얘들을 한번 또 불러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엊그저께도 빵놀이를 하면서 얘들이 집중력이 떨어졌어요, 요즘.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10번까지 해서 얘들이 간식도 먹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또 반복을 하면서 얘들 오늘은 우리 그 저 설방이 먼저 불러서 순서대로 들어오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설방이 들어오세요. 설방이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설방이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이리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네 방으로 들어가야죠. 저리 가세요. 옳지. 거기서 이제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전방이 올라가세요. 전방이. 자, 들어가 보세요. 자, 기다리고 계세요. 그 다음 막내 오세요. 그렇지. 그 다음 사방이. 사방이. 그 다음 엄마 마지막.
자, 할아버지를 보세요. 지금 엄마가 제자리로 갔습니다. 또 사빵이가 또 제자리로 갔습니다. 막내가 제자리로 갔습니다. 전빵이가 제자리로 가고 설빵이가 제자리로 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빠 할아버지가 응? 자꾸 여러분들을 훈련 교육을 시키는 것은 여러분들이 반복을 해서 해야만이 여러분들도 편하고 아빠 할아버지도 편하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데도 일부러 하나 둘 셋 넷 집중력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먹는 건 앞에서 어쩔 수 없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행히 이해를 해 주시기 때문에 괜찮다 이거예요. 그러나 할아버지는 여러분들하고 교감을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한두 개 더 시알리면 그때 가서 먹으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집중력이 떨어졌다 이거죠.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또 잔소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일부 빨래를 해주니까 좋죠. 편안하죠. 이렇게 군대식으로 각을 딱 세워가지고 어? 얼마나 편안해요. 앞에는 조금 두 겹으로 해서 좀 이불이 크니까 베개처럼 베개는 이제 겨울에나 하려고 또 빨아서 저거 넣어놨습니다. 전빵이 응? 편하죠? 설빵이 니도 항상 이렇게 자리를 같이 하면서 응? 여기 올라가서 또 쉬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또 이제 건빵이 하나씩 있는가 모르겠네. 방 안에서 건빵을 하나씩 먹을까요? 응, 기다리세요. 건빵을 하나 가져와 볼게요. 하나씩, 두 개씩 줄까요? 건빵을 아빠 할아버지가 하나씩 주는데 또 그런 식으로 하면 벌써 설빵이 그렇게 하면 앉으세요. 엎드리든가 앉으든가 그래야지. 건빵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건빵이 아니라 비스켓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또 먹는 것은 항상 할아버지가 그러잖아요. 그냥 장난삼아 어쩔 때는 거꾸로도 주고 옳게도 주고 그러는데 아빠 할아버지가 여러분들이 집중력이 떨어질까봐 엄마부터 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비스켓. 엄마. 자, 사빠. 막내.
그리고 또 전빵이. 예. 다른 때 같으면 내 손을 물라고 그러는데, 예. 자, 설빵이. 한 개 주면은 또 서운하니까 엄마. 자, 사빵이. 자, 막내. 많이 먹으면 저녁에 또, 어? 안 좋다 이거. 어? 왜 설빵이는 자기 방으로 들어가야죠. 순서가 있다니까. 먼저 나온다고 해서 주는 게 아니라니까. 가만히 앉았잖아요. 오빠처럼. 오빠가 요즘 저 잘하고 있어요. 얌전히. 그러니까 니도 들어가서, 어? 얌전히 있으란 말이야. 얌전히 있어야 할아버지가, 어? 이렇게 주는 거예요. 먼저 나온다고 해서 두 개 주는 게 아니란 말이죠. 이렇게 해서, 예, 좀 이따가 이제, 방 안에서 있지 말고, 여러분들이, 예, 밖에 나가서 놀다가 시간이 있으니까. 요즘은 이렇게 해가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간식을 여러분들한테 또 제공을 했다는 얘기죠. 요 위에는 이제 너희들이 알아서, 전빵이가 올라가시든가, 설빵이 공주님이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주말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들도 기분 좋은 날이 바로 주말이라는 얘기죠. 어? 손님들도 오고 또 동네 사람들도 지나가다가 저빵아 그러잖아요. 그 할머니가. 그지? 예, 설빵아 그러고, 응? 호빵아 그러고, 싸빵아 그러고, 막내야 그러고, 막내는 이제 호빵인가 뭐 헷갈린다고 막내가 누구냐고 자꾸 물어보잖아요. 응? 이것으로서, 예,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이제.